하루 종일 잠만 자는 우리 집의 아깽이 레오를 소개합니다. 자, 기지개 한번 오랜만에 펴고요. 에고, 뭐 좀 신나는 거 없을까요? 어허라, 요 요상한 봉다리는 무엇잉?
골로 들어가면 안 돼, 너.
요거 한번 들어가 봐. 예행, 제법 아늑한데? 우와, 요거 그냥 재미있는 봉다리네. 근데 이게 뭐야? 이놈이 뭐야 이거?
우비 입고 다니는 것 같아.
우비라고요? 우비가 뭔데 요렇게 불편하다요? 아, 놔! 아, 노랑깨! 아이고, 이게 뭐야. 아이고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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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이거 혹시 우비가 귀신 아닌가요? 아따, 요놈이 내 어깨를 꽉 붙잡고 놔주질 않는단게요.
그리고 평균 나이를 조금 낮추자. 막내같이
오메, 답답한 거 이거 우짜지요? 바보라고라고라고라. 바보 아닌디요? 에고, 집사님, 나 좀 이 봉다리에서 꺼내줘요. 아따, 이 봉다리 귀신 참으로 징언해요. 집사님, 나 좀 어떻게 해봐요. 네?
아이고, 이제 겨우 어깨는 간신히 뺐는데 이거 어떡하지요? 아따, 집사님 참 야속하네요. 우찌 보고만 계신단가? 요놈 봉다리 귀신한테서 날 좀 빼줘요. 에고, 이젠 지친다 지쳐. 이러면 나중에 집사님하고 안 놀겨. 에고, 뭐가 우습단가요? 집사님 미워요. 정말 미워.
우와, 벗어날라 그런다.
자, 마지막으로 젖먹던 힘까지 냅시다. 에고 에고 에고. 어휴. 우와, 이놈 도대체 정체가 뭐여? 아직도 목덜미가 근질근질하네. 내가 다시는 봉다리 귀신한테 안 잡힐기여. 봉다리 안녕.